일 분만 투자하시면 당신의 투자가 현명해집니다. 해선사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삼 대 지수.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다른 걸까요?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지수. 일단 기본적으로 이 지수들의 이름은 이 지수를 집계하고 산정하는 회사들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먼저 나스닥부터 볼게요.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미래 성장주들의 무대입니다. 그래서 오를 땐 제일 빠르게 오르고 떨어질 때도 제일 먼저 크게 움직입니다. 한마디로 가장 변동성이 큰 지수. 다음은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 전체를 묶은 지수이지요. 기술주, 금융주, 소비재, 헬스케어까지 미국 경제 모든 섹터가 통째로 들어가 있는 종합 성적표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장 표준적인 기준지수. 마지막으로 다우지수입니다. 다우는 미국을 대표하는 초대형 우량주 삼십 개만 모은 지수이지요. 맥도날드, 보잉, 코카콜라 같은 전통 강자들 위주의 지수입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가장 적고 초우량 기업들의 트렌드를 파악하는 데 적합합니다. 자, 이와 같이 삼 대 지수의 차이점을 정리하여 표로 만들어 보여드릴 테니 저장 꾹 눌러주세요.